우리 이쁜이 엄마가 얌얌 줘. 자, 많이 먹어. 고마워요. 이렇게 신경 써줘서. 엄마 사랑해요. 나도 너 사랑하니까 이렇게 동영상도 찍어주고 그러는 거야. 근데 동영상은 왜 찍어요? 아, 냉중에 엄마 같잖아. 분식가게 혹시 하게 되면 배고픈 학생들 다 공짜로 줘요, 엄마? 응, 알았어. 돈도 줄게. 그러면 또 누나들한테 언니한테 혼나면 어떡해요? 아니야. 직접 눈으로 어쩌나 나쁜 일 아니고 좋은 일 하면은 다 좋게 생각해. 알았지? 자, 더 먹어. 이쁘나 얌얌. 이쁘나 얌얌. 이쁘니 얌얌. 이야, 너무너무 맛있어요. 그래, 많이 먹어. 아유, 잘 먹네 우리 애기. 아유, 어찌 이렇게 잘 먹어. 엄마, 집에 간식 몇 개 남았어요? 조금밖에 없어. 그럼 또 사야 되잖아요. 필요한 거는 사고 필요치 않는 거는 안 사. 맞아요. 엄마는 거지잖아요. 거지가 좋은 거야. <laughs> 왜 거지가 좋은 거예요? 일단은 잠자리하고 배불리만 먹으면 욕심이 없거든. 차라리 그게 다. 욕심 많이 내고 탐욕 많이 내면 안 좋아. 알았지? 알았어요. 엄마 사랑해요.